자, 41쪽 53번 봅시다. 정의역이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은 함수 y는 마이너스 4의 x제곱 플러스 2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1이 x는 p에서 최대값 q를 가질 때, 자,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 자, 여기에서 일단은 2의 x제곱을 t로 치환을 해야겠다 라는 거는 눈에 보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4의 x제곱 플러스 2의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1을 자, 마이너스 2의 x제곱의 제곱 플러스 2의 x제곱 곱하기 4 플러스 1로 고치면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4t 플러스 1로 고쳤을 거고, 그 다음 자, 정의역을 x에 대한 정의역을 t로 바꿔야지. 자, 그럼 보자. 이 마이너스 1을 x자리에다 대입을 했을 때 x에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2의 마이너스 1제곱은 뭐가 되지? 2분의 1이 되죠. 그래서 t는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2를 대입을 하면 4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함수로 바뀌어. 자, 얘를 표준형으로 고쳐보면 마이너스 괄호 t제곱 마이너스 4t가 될 거고, 그러면 완전 제곱 만들기 위해서 플러스 4 마이너스 4 괄호 닫고 플러스 1. 그러면 마이너스 괄호 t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얘랑 곱해서 괄호 밖으로 나오면 플러스 4랑 플러스 1이 되니까 플러스 5가 되겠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얘가 지금 꼭지점이 2,5인 상태에서 자, 정의역이 2분의 1, 4가 되면 자, 지금 우리가 최대값을 묻는 거니까 자, 최대값이 언제겠어요? 바로 최대값은 t가 2일 때 최대값은 5겠다. 그치? 자, 그런데 이제 문제에서는 뭘 물었냐면 X가 P일 때 최대값을 물었어. 자, 그럼 보자. 최대값이 5인 건 맞아. 그지? 그러면 얘는 Q겠다. 자, 그런데 우리는 T가 2일 때 최대값이 5잖아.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X로 바꿔야 되니까 T는 2의 X제곱이잖아. 그죠? 2의 X제곱이 2야. 그러면 X가 얼마일 때지? 1일 때지. 바로 요게 뭐가 되겠다? P가 되겠네. 따라서 P 플러스 Q는 P는 얼마이고 1이고 Q는 5이니까 1 플러스 5는 얼마? 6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는 거야.